반갑습니다, 바나나 여러분들. 오늘은 주말 토요일이고요. 저희 훈련 파트너 빨간말하고 식사하러 연남동 쪽으로 왔어요. 갑자기 뭐 라면 먹고 싶다길래 <laughs> 그래서 연남동까지 왔어. 식당 앞에 있다고 하니까 바로 도착해서 들어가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빨간말과 대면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빨간말이 아니라 갈색말이네요. 갈색말. 뭐 하다 오셨어요?
아, 뭐 적적하고 해서 적적한 사람들끼리 밥도 먹고 카페도 좋은 데 가고 적적하니까 적적하죠. 얼굴만 봐도 적적하잖아요, 그냥.
아닌데 형은 적적한데 나는 나는 적적하지 않아.
적적하지 않은 척 하려는 거지.
<laughs>
그냥 화면 보니까 그 생각이 드네. 내 눈이 졸라 작구나.
그게 저, 저도 눈이 작거든요. 웃을 때 이렇게 막 잘 안 보이는데 형은 그냥 가만히 살아있는 것 자체가 눈이 작아요. <laughs>
아, 저번에 시합 끝나고 눈 커졌었는데 다시 작아졌네.
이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말하다가 똑같은 말하다가 두 개 키는 게 똑같은 말하면서
그러니까 근데 원래 튀겨지는 그래 카메라가 여러 개네.
맞아 맞아.
그냥 술만 먹을 수 있으면 술 토킹이네. 어, 거기까지 먹을까?
<laughs> 아니,
걔는 자기 합리화야.
그치. 어차피 자기가 생각하는 게 맞으니까.
내가 족같은 폭이라 그러면 족같은 폭이고 좋은 폭이라 그러면 좋은 폭인 거야. 그 맥그리거 그 명언 있잖아.
뭐.
실패, 패배해서 배운다. 그 맨날 배워? <laughs> 그럼 맨날 배우는 사람도 있나?
저희는 참 이 회전율이 빠른 고객이죠. 이 가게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손님들. 어, 어, 저희 차 오 분 만에 먹었습니다. 오 분 만에 먹고 지금 뭐 찾아보고 계시죠?
카페.
<laughs> 카페 찾아보고 계시죠. 어, 맛있게 빨리 먹는 것도 좋지만 뭔가 이 분위기를 느낀다? 저희한테는 사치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니, 싸우는 남자 두 명에서 이런 아기자기한 카페 오는 거 아니잖아. 어?
그런 게 어딨어?
<laughs> 이 아름다운 하트를 죽이고 싶지가 않아. 카페라떼가 아니라 초콜릿 라떼였어. 진짜 맛있다.